다음 변수로 저희가 꼽은 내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반발입니다.
네.
내란 수괴 혐의를 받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체포 가능성이 현실화하는 상황에서 새해 첫날인 어제 관저 앞에 체포 반대 집회를 열고 있는 지지자들에게 깜짝 메시지를 냈습니다. 이 에이포 한 장짜리 메시지였는데요. 주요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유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이라고 집회 그 참가자들을 지칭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은 실시간 생중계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께서 애쓰시는 모습을 보고 있다. 정말 고맙고 안타깝다. 이런 입장을 밝혔고요. 그에 더해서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세력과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위험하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이다. 다시 한번 강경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저 서면을요, 어제 윤석열 대통령 측에 이제 석동현 변호사가 직접 전달을 했다고 하는데 그 말미에는 대통령 윤석열이라고 적고 직접 필체로 윤석열 글자 석자를 적은 내용도 같이 남겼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지금 보시는 저 사인이 윤석열 대통령의 어, 친필입니다. 실제 한 유튜버도 관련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메시지를 냈죠. 윤석열 대통령 오늘 저희 집회 직접 보내준 메시지입니다. 우리 집회를 윤석열 대통령이 추운 것도 알고 있고 자유민주주의 헌정질서를 지키기 위함도 윤석열 대통령이 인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유튜브를 통해서 생중계를 보고 있다라는 표현이 눈에 띄었습니다. 정광재 대변인님, 자, 사실 언론 보도라는 표현도 있고 다양한 표현이 있었을 텐데 굳이 저렇게 특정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 있다라고 얘기했던 부분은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예. 저는 사실 어제 저녁에 이 메시지를 에스엔에스로 누가 보내준 사진을 봤는데 제 첫 반응은 어, 이거 정말인가요?
네. 네.
가짜뉴스 아닌가요?
정말인가요? 어.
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아, 현재 낼 수 있는 메시지인가라는 데 대해서 약간 의문을 가졌기 때문에 혹시 이게 지지자들이 일부러 이런 메시지를 만들고 거기에 뭐 윤석열 대통령의 사인을 첨가했었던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혹시 가짜뉴스는 아닌가라는 어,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언론 보도가 이제 잇따라 있었죠.
네. 네. 그러니까요.
저는 관련한 걸 보면서 이천이십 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시에 이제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면서 강경 지지자들이 뭐 미 국회의사당을 점거하려는 듯한 행보를 보이기도 했었잖아요.
네.
그때 트위터를 통해서 트럼프 당시 대통령이 여러 메시지들을 내기도 했었는데 혹시 그런 식으로 우리 그 국민들께 비춰지는 건 아닌가라는 걱정이 들어서 어, 전체 메시지 맥락이 조금 걱정됐습니다.
네.
다만 대통령이 어, 본인을 지지하는 분들에 대해서 원론적인 메시지는 낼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게 지금 앵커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거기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핀셋으로 찍어서 격려하는 듯한 메시지를 낸 것은 그래도 대통령 지위가 아직 이 유지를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조금은 어, 다시 한번 생각했어야 하는 메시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김준호 최고위원님, 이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계엄 선포 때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표현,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 대한민국이 현재 위험하다, 이런 진단을 지금까지도 계속하고 있다는 걸 저 메시지를 통해서 또 강조를 한 부분도 있습니다.
음.
왜 이런 판단 계속하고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뭐 그런 판단보다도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신에 대한 강력한 지지 세력에 대해서 어, 좀 지원을 요청하고 한편으로 그분들의 노고를 위로하는 측면이죠. 근데 어, 과거 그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에 탄핵을 헤쳐가는 과정에서 보수 진영이 대분열함으로써 사실 제대로 대응도 못하고 무너진 그 전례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벌어진 조기 대선에서도 사실 제대로 후보도 못 내는 것 아닌가라는 걱정을 할 정도의 그런 과정을 거친 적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윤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이 보수가 분열하지 않도록 어, 자신의 지지 세력에 대해서도 어, 메시지를 보내고 또 전체적으로 어, 보수 진영이 좀 단일 대우를 형성해 줬으면 하는 바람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그리고 어, 그것이 지금 당 지지율이라든가 또는 대선을 맞이하고 있는 이 보수 진영의 전체적인 이 자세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어, 저는 뭐 여러 가지 안타까운 측면이 없지 않지만 지금 음, 어, 윤석열 대통령의 저 입장 자체는 이해할 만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조윤선 변호사님 어떻습니까?
어, 저는 현직 그래도 대통령의 신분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이 하기에는 너무나 부적절한 어, 발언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네.
체포영장 발부를 아마 이렇게까지 예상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음.
체포영장 문구를 살펴보게 되면 지금 형소법 일부 백십 조와 백십일 조의 규정을 예외 규정을 적용한다라는 문구까지 나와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다 보니까 체포가 임박했을 것으로 보여지고 이것이 적법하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나마 본인에 대한 강, 강성 지지층들을 향해서 목소리를 내고 싶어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저는 이것이 굉장히 위험하다 보여지는 게 지금 당장 공수처에서 체포영장을 집행을 하기 위해서는 군경뿐만 아니라 이러한 강성 지지층까지 어, 통제를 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겁니다.
네. 네.
물리적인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는 것이고요. 어, 저는 과거에 어, 한동훈 당시 그 법무연수, 연수위원회 경우에 어, 정진웅 검사를 상대로 독직폭행으로 고소한 전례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어, 저기 그 휴대전화를 확보하는 절차 과정 중에서 어, 폭행을 가했다라고 해서 독직 폭행으로 고소를 했고 과거 대법원 판례, 대법원 입장에 대법원까지 가서 결국에 무죄가 나온 사례가 있죠.
네.
저는 이번에도 아마 그런 어, 전략을 구사할 가능성이 있다. 어, 어떠한 물리적 충돌, 적법한 절차를 통하지 않고 한다, 한다고 한다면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런 식으로 역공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주의해서 집행 절차에 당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